사랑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이 분당에 또 비대면으로 주 앞에 나온 우리 충현의 가족들 환영하고 또 깊이 우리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 이 청년부였던 것 같은데 찬양인도 감사하고요. 특별히 이 악기로 찬양을 돕는 귀한 주의 사람들, 새해 주님의 더 깊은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8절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8절을 읽어나갈 터인데 요지를 제가 강조해 하면서 읽어나가겠습니다. 앞쪽만 볼 겁니다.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와 조금 뒤에 나오는 이러한 은혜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전달된 은혜, 그 은혜로 우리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는 말씀의 요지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극히 작은 자와 은혜만 대조되는 것이 아니라 대조의 폭이 좀 넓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더 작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너가 아니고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냐? 이러한 은혜를 주셨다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이미 앞에서 설명한 은혜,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저께 본문이었던 7절에서 말씀해 준 은혜였으니까 한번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7절에 나오는 은혜를 살피시면서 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나를 일꾼 삼아주신 그 은혜의 선물, 이 은혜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가장 작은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은혜가 다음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고, 풍성한 은혜를 이방인에게 전하도록. 그런데 그 은혜가 측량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풍성함, 은혜의 풍성함이 측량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정돈해 주시고 다 같이 한번 8절 큰 소리로 읽음으로써 오늘 본문 마음속에 쏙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8절 읽습니다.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러한 은혜가 주어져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자, 오늘은 복음의 일꾼이 점검해야 될 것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은혜에 접속이 되어 있는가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은혜 속으로 접속시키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어제는 복음의 일꾼이 어떤 사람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야 하며 이것은 참 귀한 것입니다. 어저께 나누었던 말씀을 어저께와는 좀 다른 표현으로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어저께 말씀 중에 기억해 줘야 될게요. 일꾼이 뭐냐? 탕자의 비유에 일꾼, 품꾼이 나타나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을 떠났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려고 결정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버지 집에는 참 품꾼들도 풍성하게 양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떠올린 거죠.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내가 품꾼 중에 하나로 나를 여겨달라라고 부탁하리라 결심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일꾼의 기본 자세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일꾼은 주인의 일을 하는 겁니다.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닙니다. 주인의 일을 열심히 하되 그 자세가 아들과 같은 자세가 아니라 품꾼의 하나와 같은 자세를 가질 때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이 갖춰지는 것이죠. 포도원의 비유를 살짝 설명하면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포도원에 온 사람들이 일찍 온 사람이나 늦게 온 사람들이나 똑같이 한 달란트의 이 보상을 받았는데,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은 주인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부르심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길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는가, 그것도 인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일한 게 그게 공로가 되어서 주인이 한 달란트를 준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결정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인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일꾼이 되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속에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복음의 일꾼이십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일꾼답게 복음의 일꾼이 가져야 될 일들을 잘 점검하면서 2022년도 한 해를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저께 말씀 가운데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일꾼이라는 단어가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입니다. 디아코노스라는 단어는 뭐 이제 집사라고 얘기하는 deacon, 영어로 deacon 비슷한 이제 어원이 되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직분이라기보다는 섬김의 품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꾼은 섬기는 자인데 이게 꽤 품위가 있습니다. 여러분, 직위와 관계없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에게는 품위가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그 사람의 직위가 목회자이든 선교사이든 장로이든 권사이든 집사이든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의 모습 가운데는 품위가 나타납니다. 이것이 일꾼의 기본적인 성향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충현의 가족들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품위 있게 하나님을 잘 섬기시는 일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충현교회가 그동안 쭉 꿈꿔오고 바라는 바, 교회의 리더들은 일꾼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일꾼이 되어야 된다, 이 가르침의 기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는 오늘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일꾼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조건, 점검사항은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은혜의 속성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는데 8절을 보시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은혜를 어땠다고 되어 있습니까? 은혜를 주신 것은, 은혜는 주신 겁니다. 아멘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내가 획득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자격을 갖추고 청구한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에는 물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은혜를 청구해낼 조건이 나에게 있지 않다는 사실은 우리는 지속적으로 기억해내야 될 일이죠. 자, 은혜를 한번 정의해 보십시다. 여러분, 은혜를 어디까지 정의할 수 있습니까? 은혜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 개념은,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호의, 좋은 마음이라는 겁니다. 호의, 그 호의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은혜는 보통 이렇게 정의하죠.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호의. 이 호의가 꼭 들어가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게 영공짜가 아니라는 거, 우리에게 이 은혜가 정말 값싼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뭘 하나 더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스도를 희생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심. 그러니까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호의로 그리스도를 희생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함. 이렇게 정의해 보면 그런대로 은혜가 반듯하게 정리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그 마음이 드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은혜를 받았나 안 받았나 생각해 보시면 정말 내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이 중요한, 그 삶의 중요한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정말 잘 감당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은혜를 받은 겁니다.
아마 오늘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오신 이 특별히 대면 예배로 나오신 우리 귀한 충현의 가족들, 제가 보기에는 은혜 때문에 나오신 줄로 압니다. 비대면으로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도 은혜 때문에 그 자리에 계신 줄로 압니다. 물론 은혜만이 아니라 참 어쩔 수 없어서 오늘 또 안 그랬다가는 순장님한테 또 한번 체크당할까 봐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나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찬양으로 봉사한 우리 청년들, 또 악기로 봉사하고 있는 우리 악기 주자들, 은혜죠. 은혜가 그 마음속에 동기가 되니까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은혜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값없이 주신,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신 호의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근데 그 호의가 그냥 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해서 주신 엄청난 호의라는 거죠. 이것에 반응하니까 주님의 일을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다면, 은혜에서 멀어져 있다면, 그래서 은혜에서 멀어져서 형식만 남아 있다면 형식으로도 무엇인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형식으로도 새벽 제단을 지킬 수 있고 여전히 형식으로도 주일 성수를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은혜가 빠져나가면 복음의 일꾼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신앙인으로 겉으로 생활하는 것은 부족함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진짜 복음의 일꾼이 되려면 그 안에 은혜가 채워져 있어야 한다는 사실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저는 바울이 은혜에 대해서 지금 8절에서 얘기하면서 특별히 은혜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일종의 대조죠. 어떤 대조냐면 은혜를 풍성하게 받을수록 자기 자신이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죠? 내가 지금 커 있다는 것은 은혜의 용량이 나에게 별로 안 채워져 있다는 겁니다. 은혜가 강하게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나는 작게 보인다는 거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8절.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나보다 더 작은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는 풍성해서 측량할 수 없을 정도의 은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은혜를 잘 받으시려면요, 은혜를 통해서 내가 점점 더 작아져야 됩니다. 점점 더 작아져야 돼요. 자기가 작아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 가장 작아집니다. 왜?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우리는 작은 자보다 지극히 더 작은 자가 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작은 자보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본인이 예수님을 박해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뭐 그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그거하고 상관없이도 하나님의 은혜의 큰 은혜를 경험하면 자기 자신은 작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자꾸 큰 사람들은 은혜에서 떨어져 있어서 그런 것이죠. 제가 목회를 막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아주 젊은 목사였을 때요, 이 암으로 이제 마지막 단계에 계신 신앙이 좋으신 권사님을 이제 심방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권사님 그 얼굴을 딱 뵈니까 저한테 다가오는 메시지가 이런 거였습니다. 아, 주님 앞에 갈 준비를 다 하고 계시는구나. 이 땅에서 더 살려고 큰 이런 마음의 이 욕심이 없으신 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속에 아주 오래 잘 기억이 됩니다. 목사님, 제가 곰곰이 기도하고 생각해 보는데요, 저는 천국은 갈 것 같습니다. 제 속은 뭐냐면, 아이고 천국 가셔도 1등으로 가시죠. 그게 제 생각인데 천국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천국 가면 제일 꼬레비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은혜 때문입니다. 은혜가 주님 앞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내려놓을 때 자기 자신이 주님의 구원은 받아야죠. 당연히 주님 품에 가야지. 거기에 대한 확신도 없으면 안 되지. 그런데 그 구원 받은 사람 중에서 내가 제일 조만한 사람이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주님이 은혜를 주셨다. 그러니까 그 은혜가 풍성하게 다가오는 거죠. 여러분, 저희 에베소서에 보면 풍성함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뭐 이제 기회 있으면 쭉 읽어보세요. 성경 통독도 하시는데 여러분 3장만 보지 마시고 이제 에베소서 다 끝났으니까 매일 한 번씩 에베소서 6장, 1장에서 6장까지 한번 쭉 읽어보셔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꽤 은혜가 될 겁니다. 이제 들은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느낀 것도 많아서 요때쯤 읽으면 아주 무르익을 겁니다. 근데 이 풍성함이라는 말을 부요함으로 바꾸셔도 아주 좋습니다. 부요함. 풍성함이라는 것보다 부요함은 약간 어감이 다른데 어쩌면 더 성경적인 표현이 될 수 있어요. 부요함을 주님께서 주시는데 그것이 여기 측량할 수 없다. 측량할 수 없다. 이 아침에 축복하길 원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또 오늘 실시간이 아니라도 실시간 이후에 들어오셔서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충현의 가족들, 하나님의 백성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측량할 수 없다라는 말은 정말 특이한 말입니다. 뭐 우리말로 바꾸자 보면 한 네 가지는 이게 이 각도를 이 네 가지 각도로 조명해야 이 말의 의미가 드러날 것 같은데, 계산 불가, 계산이 안 돼, 그런 경우 있죠. 이거 측량할 수 없다 그럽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계산이 안 돼, 계산할 수 없어. 이건 뭐냐면 복잡해서가 아니라 너무 커서, 너무 커서. 뭐 정말 많은 걸 받으면 계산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이요, 이 조사를 잘하는 사람들은 정말 잘합니다. 이 근원을 파헤친 사람, 학문적으로는 리서치라고 그러고 요즘은 검색이라고 그러죠. 검색 잘하는 사람 보면 뭐 기가 막히게 검색을 잘해요. 정말 저하고는 하늘과 땅 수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 검색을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조사를 잘하고, 학자들은요, 연구하려 들어가면 이 땅에서 연구된 내용들은 다 찾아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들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훈련된 학자들이나 아무리 탁월한 이 검색가들도 도저히 이 은혜가 어떤 경로로 왔는지 조사가 안 돼. 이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좀 나쁘게 얘기하면 요즘에 그 코로나 깜깜이 있죠. 깜깜이. 어떻게 이 전염됐는지 경로를 모르는 거, 이 추적할 수 없는 거 비슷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풍성한 풍성한 부유함을 주셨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온 건지 조사가 안 돼요. 은혜의 이 너비와 깊이는 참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요소입니다. 아무리 완악한 자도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그 은혜 앞에 녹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앞에 녹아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작은 자인가, 얼마나 내가 부족한 자인가를 그 안에서 계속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이 오늘 말한 이 바울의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측량할 수 없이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는 이 말씀의 이 골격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바울이 담대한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담대했죠. 바울이 어떻게 담대했느냐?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그가 경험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성격이 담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하는 일이 절대적으로 옳은 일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정말 담대할 수 있었던 그 힘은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그의 삶 속에 부음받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 삶에 한번 이 은혜를 적용해 보십시다. 여러분, 은혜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받으시고도 아멘 한 번 안 하세요. 아니면 아멘 안 한 분 한 번도 안 받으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정말 맞습니까? 한 번도 안 받으셨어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은혜 받아보신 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 받으셨잖아요. 이거 정상 아니에요. 여러분, 은혜 안 받으신 분 여기 뭐 계신다면 정말 안 됐습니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은혜를 한 번 받고 그 이후에 내가 앞에 받은 은혜 이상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면 은혜는 메말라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더라. 은혜 위에 은혜더라. 내가 이전에 받았던 은혜보다 매일 은혜가 더 받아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매일 내가 은혜로 충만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제까지 받았던 은혜에 만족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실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일꾼이 자기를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그래도 종종 새로운 은혜로 채워지고 있는가? 사실 은혜는 매일매일 주시기로 하나님이 약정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매 순간 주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새로운 은혜를 매일 주시기로 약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가끔은 내가 여태까지 받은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받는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 경험이 너무 큰, 너무 먼 과거의 일이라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지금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복음의 일꾼 되기를 사모하십시다. 복음의 일꾼 되기를 사모할 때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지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브라이언 채플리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분 책은 믿고 읽으셔도 됩니다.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미국의 이제 보수 장로 교단이 크게 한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교단의 이제 리더라고 말할 수 있죠. 그 교단 신학교의 교장을 뭐 쭉 해오시는 분입니다. 예배학 뭐 이런 은혜 이런 쪽에 아주 탁월한 저술을 하셨는데 이분이 쓴 책 중에 은혜가 이끄는 삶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은혜가 이끄는 삶. 근데 거기 책의 요지는 이 두 포인트입니다.
지금 은혜가 우리에게 이렇게 임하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는 열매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내적 열매로 나타나고 외적 열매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은혜가 주는 내적 열매가 뭐냐면 거룩함이라고 얘기합니다. 은혜가 주는 내적 열매, 거룩함. 이 부분을 오늘 여러분이 조금 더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은혜가 내적으로 열매를 맺을 때 그게 거룩함이라는 브라이언 채플 교장님의 이 관찰과 도전은 저는 매우 성경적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그냥 감성적으로 이렇게 있다가 빠져나가고 있다가 빠져나가고 그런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그 은혜는 우리 안에 거룩함을 낳게 되는 거죠. 거룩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덧입게 되는 겁니다. 거룩에 이르는 변화의 핵심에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일꾼 은혜 때문에 됐습니다. 오늘 바울이 선포한 바입니다. 거기에 아멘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복음의 일꾼이 될 때에는 복음의 일꾼의 내면에 거룩함이 그 안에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 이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를 수 있다는 것, 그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르러 보니까 하나님의 크심 앞에 자기는 작아지는 겁니다. 그 작아지는 자신 앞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동기가 되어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브라이언 채플 교장님이 두 번째 말씀하시는 은혜의 외적 열매, 내적 열매가 거룩함이라면 외적 열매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위로 나타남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오늘 로마서 15장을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로마서 15장 15절 16절로 갑니다. 자막도 띄워주실 테인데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찾으면 더 좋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5절과 16절을 볼 겁니다. 로마서 15장은 바울이 이제 로마서를 맺어가는 그런 부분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바울은 특별한 자기 자신의 소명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15절 찾으신 분들, 못 찾으신 분들은 자막 봅니다. 같이 읽으십시다. 15절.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라. 은혜로 담대하게 썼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16절이 하이라이트입니다. 16절 더 집중해서 읽으십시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복잡하죠. 이제 제 말씀을 들어보셔야 돼요. 자, 바울은 이방인을 예수께로 나오게 하는 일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죠? 근데 이 일에 대해서 바울이 이 모든 것이 은혜로 됐다고 설명하면서 이방인을 위한 예수의 일꾼이란 말 찾으실 수 있죠? 찾으실 수 있죠? 16절에서 이방인을 위한 예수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의 일꾼입니다. 따라하십시다. 복음의 일꾼은, 한 번 더, 복음의 일꾼은 예수의 일꾼이다. 예수의 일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예수의 일꾼이 되어서 그 다음 하나님의 복음 제사장 직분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것도 복음 제사장 직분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복음 제사장 직분을 받아서 이방인들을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그런 담대함을 얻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부터 잠깐 생각해 보세요. 이방인은 더러움의 상징입니다. 더러움의 상징이 어떻게 제물이 됩니까? 더러움의 상징, 더러움 덩어리인 이방인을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그런 특권을 받은 바울의 이 복음 사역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꿈도 같이 꿔보십시다. 가장 저속한 것, 더러운 것, 이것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 제물로 바꾸는 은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일꾼, 복음 제사장. 여기서 예수의 일꾼이라 했을 때 이 일꾼은 여태까지 봤던 일꾼하고는 또 다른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일꾼의 특징은 뭐냐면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진 직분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는 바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뭐? 사람 살리는 일이에요. 영혼 살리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같이 하나님에 멀어져 있는 그 더러운 것도 그 능력으로, 그 영적 능력으로 그들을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예수의 일꾼, 복음의 일꾼, 복음의 제사장, 이런 단어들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나도 좀 그렇게 쓰임받기를, 우리 교회도 좀 그렇게 쓰임받기를, 이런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현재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주님으로부터 멀어집니까? 그 세상을 거룩한 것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거룩함의 소유자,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아마도 이방인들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렸을 겁니다. 자기가 거룩해져야 되니까. 이런 바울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복음의 일꾼에 대한 사모함이 더 깊어지는 이 아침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찬송가 290장, 찬송가 290장 찬양한 후에 합심기도 드리겠습니다.